만약 피그마를 통해서 디자인을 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피그마의 Image Palette라고 하는 플러그인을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사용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레퍼런스로 삼을 이미지를 이렇게 업로드를 해주시고 플러그인에서 플러그인 위젯 들어가신 다음에 제가 방금 말씀드린 Image Palette라고 하는 이 플러그인을 실행을 시켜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하단에 칼라 코드 5개가 뜨게 돼요. 여기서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정말 간단하고 쉽게 사용할 수 있죠. 여기서 사용된 색상들은 여러분들이 사용하고자 하는 용도에 맞게서 뽑아 쓰시면 되고요. 예를 들어서 영상 편집에 사용할 자막바와 자막의 색상을 설정하실 때는 대비가 구분되는 색상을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디자인의 전체적인 무드, 톤을 맞추고 싶으시다라고 하시면 색상을 배치하셔서 컬러 계획을 세우고 디자인을 하시면 되죠. 이 방법은 이제 피그마를 적극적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활용하면 꽤 활용도가 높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여기에 더해서 조금 더 디테일한 색상표를 원하신다라고 하시면 파운데이션이라고 하는 플러그인